비켜봐. 비켜봐, 비켜봐. 오이, 위험해. 둘이 위험해. 비켜. 둘이야, 비켜봐. 그렇지. 아유, 착하다. 아이고, 착하다. 역시 박스지. 박스가 최고지. 네, 가서 놀아. 으짜, 여기서 놀아. 둘이. 응. 필터. 오. 놀아. 한번 씻어야겠다. 씻어올게. 또리가 물을 잘 먹겠는데? 또리 맨날 변기통 할 테니까. 또리야, 이건 깨지 말자. 응? 깨면 아빠 너무 슬플 것 같다, 또리야. 오. <laughs> 신기하지? 또리야, 이거 손 씹으면 안 돼. 손 씹으면 안 돼, 이놈아. 아니, 왜 발을 담궈. 나쁜 놈아. 에이, 벌써 털 막 둥둥 떠다닌다. <laughs> 둘이. 나쁜 놈.
됐나? 차차차차차. 됐다, 됐다. 오! 헉! 물 엄청 높이 섰는데 너무? <laughs> 아이고. 아이고. 물 너무 너무 높이 섰잖아 이거. 좀 아닌 것 같은데? 먹어봐. 또리? 와서 먹어봐. <laughs> 뭐야 이게. 아직도 너무 높아? 겉에를 다 먹네 또리. 주야 물장난 그만하고 먹어. <laughs> 물장난만 하고 있어. 사방에 물 튀기고. 어? 에이. 먹긴 싫어?